자, 이제 아, 본 부분 다 끝났고 흥부전 볼게요. 자, 그래서 흥부전 보시게 되면요. 자, 그래서 이거 학습 활동에 나와 있죠? 자, 흥부 이름 말이 이리 말고 서로 가난 자랑하여, 여기서부터 가로 열자, 서로 가난 자랑하여 아무라도 제일 가난한 사람이 팔아갑세라고 하는 부분 여기 가로 닫아주시고요. 이게 흥부의 제안이에요. 그러니까 매품 팔러 왔는데 매품 팔려고 앉아있는 사람이 가장 많다 보니까 가난을 자랑하자는 얘기예요. 그래서 가장 가난한 사람이 팔자라는 얘기죠. 그 말이 옳다 하고 저분 가난 어떠하뇨? 내 가난 들어보오. 여기 세 줄 묶을게요. 내 가난 들어보오. 집이라고 들어가면 사방 어디라도 들어갈 작은 곳이 없어. 닿는 벼룩 쪼그려 앉을 데 없고 삼순구식. 삼순구식이 뭐냐면 삼십 일 동안 밥 아홉 번 먹었다는 얘기예요. 먹어본 내 아들 없어. 근데 그런 것도 못 먹어봤대. 됐나요? 그래서 이게 첫째 인물의 가난 자랑이에요. 됐나요? 근데 좀 과장됐다라고 볼 수 있고요. 과장. 삼십 일 동안 아홉 번 밥 먹으면요 죽어요. 됐나요? 자, 계속 보시면요. 한놈 나앉으며 좋게 먹고 살 수는 있겠소. 저분 가난 어떠하뇨? 라고 돼 있죠. 그랬더니 내 가난 들어보고 내 가난 남과 달라. 여기 이 사람이 얘기하는 거 네 줄 묶어주세요. 네 줄이야? 다섯 줄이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줄이네요. 다섯 줄 묶어주시고요. 내 가난 들어보고 내 가난 남과 달라. 이대째 내려오는 광주산 사발 하나 선반에 얹은 지가 팔 년이로되. 그러니까 사발을 씻어서 올려놨는데 팔 년 동안 꺼내본 적이 없다는 얘기예요. 여러 날 내려오지 못하고 아침 저녁으로 눈물만 뚝뚝 찢고 부엌에 노랑지가 밥알을 주우러 다니다, 주우려고 다니다가 다리에 가르토 씻어서 종기 터뜨리고 누-, 들어누운 지가 석 달 되었소. 좌우 들으신 바 내 신세 어떠하오? 라고 돼 있죠. 여기. 그래서 이게 두 번째, 둘째 인물의 가난 자랑입니다. 이것도 역시 좀 과장되죠.
그랬더니 김딱지기 썩 나앉으며 거기는 참으로 장자라 할 수 있어. 장자라고 하는 게 무슨 말이야? 큰 부자란 뜻이야. 큰 부자. 당신은 나에 비하면 참 부자였군요. 라는 얘기를 하는 거야. 내 가난 들어보, 여기서부터 가로 열게요. 내 가난 들어보 조그만한 한 칸 초, 초막, 발 뻗을 길 전혀 없어. 우리 아내와 나와 둘이 안고 누워있으면 내 상투는 울 밖으로 우뚝 나오고 내 아내 궁둥이는 담 밖으로 알궁둥이 보이니 동네에서 숨바꼭질하는 아이들이 내 아내 궁둥이 치는 소리 사월 팔일 관등 다는 소리 같고 집에 연기 나지 않은 지가 삼 년째 되었소. 그러니까 밥 안 한 지가 삼 년 됐다는 얘기야. 좌우 들으신 바 내 신세 어떠하오? 아무 목득의. 그래서 뭐 이름이 뭔지 알 수 없는 귀신의 이름이래요. 목득의 아들놈도 못 팔아갈 것이니 여기까지 해서 가로 달아주시고요. 그래서 이게 셋째, 세 번째, 셋째 인물의 가난 자랑입니다. 이놈 아주 거기서 게정을 먹더니라. 아주 그냥 어, 일장을 먹었다 뭐 이런 얘기죠. 먹더니라 라고 하는 부분 여기 줄거고요. 그래서 여기서는 뭐다? 이게 판소리 사설문체고요. 그리고 이놈 아주 거기서 게정을 먹더니라 라고 하는 부분 여기 대괄호로 묶어주시고요. 이거 뭐다? 편집자적 논평이에요. 그놈이 최고더라 라고 해서 평가하는 거죠. 흥보 숨숨 생각하니 자기에게는 어느 시절에 차례가 돌아올 줄을 몰라. 동무님, 내 매품이나 잘 팔아가지고 가오. 나는 돌아가오 라고 돼 있죠. 자, 그래서요. 동무님, 내 매품이나 잘 팔아가지고 가오. 나는 돌아가오. 여기 가로로 묶어주시고요. 그래서 남들하고 비교하니까요. 자신은요. 가난한 처지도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얘가요, 지금 매품을 포기하는 거예요. 왜? 자기는 그래도 일해가지고 아내랑 같이 일해서 뭐 하루 한 끼가 돼도 꼬박꼬박 밥을 먹어왔기 때문에. 됐어요? 하직하고 돌아오면 탄식하고 집에 들어가니 흥보 안에 거동보소, 거동보소에서의 보소도 역시 줄거고요. 이것도 역시 판소리 사설문체입니다. 자, 왈칵 뛰어들어, 여기서부터 가로 열자. 왈칵 뛰어들어 흥보 소매 검쳐 잡고 듣기 싫을 정도로 크고 섭게 울며, 여기까지 해서 괄호 닫아주시고요. 그래서 흥보가 살아 돌아온 것에 대한, 살아 돌아옴에 대한 반가움, 이게 제시가 되고요. 이걸 좀 과장되게 제시한 거죠. 왜냐하면 곤장 잘못 맞으면 장 또 골라서 죽거든. 됐나요? 하늘이 사라, 사람들을 세상에 나게 할 때 반드시 자기 할 일을 주었으니 생기는 대로 먹고 살지 남 대신으로 맞을까라고 돼 있잖아. 자, 그래서 하늘이 사람들을 세상에 나게 할 때 반드시 자기 할 일을 주었으니 여기까지 해서 가로 닫아주시고요. 요거 뭐다? 운명론적 자세죠. 에고에고 서름이야. 이렇게 설계, 섭게 우니 어, 흥보 이름 말이 애기 어머 물지 마소, 애기 어머 물지 마소. 자, 그래서 애기 어머 물지 마소, 애기 어머 물지 마소 여기 줄거고요. 반복되죠? 그래서 영문에 들어가니 세상에 가난한 놈은 거기 모두 모여 내 가난은 거기다 비교하니 장자라 일컬을 수 있어 매도 못 맞고 돌아왔네. 흥보안에 이 말 듣고 얼씨구나 즐겁도다. 여기서부터 가로 열자. 얼씨구나 즐겁도다. 우리 낭군 병영 내려갔다. 매 많이 맞, 아, 아니 맞고 돌아오니 이런 영화 또 있을까? 여기까지 해서 가로 달아주시고요. 그래서 흥보의 무사귀환을 반가워하는 거예요.
자, 배고픔을 생각하여 음식 노래 불러보자. 무슨 밥이 좋던게요? 보리밥이 좋거든. 무슨 국이 좋던게요? 비지국이 좋거든. 음식을 맛있게 하여 먹으려면 게장국에 늙은 호박을 따놓고. 게장국이 뭐냐면요, 개고기국이에요. 개고기국. 됐나요? 됐어? 어, 그래서 여러분들 육개장 아시죠? 육개장. 여기서 육개장에서의 게가요, 멍멍 개를 얘기하는 겁니다. 됐어요? 개고기탕을 육개장이라고 했었어요. 됐어? 어. 자, 계속 보시면요. 게장국에 늙은 호박을 따놓고 숭늉에는 고춧가루를 많이 치고 들기름을 많이 쳐 사곰은 괴곰이 먹을만하고 이만큼 시장할 때는 들깨 깻묵 두어 둘레쯤 먹고 찬물 대싸발쯤 먹었으면 든든커던이라고 돼 있죠. 여기까지 해서 가로 닫아주시고요. 그래서 여기서는요, 이게 뭐다? 배고픔을 잊기 위해 음식 노래를 부르는 거예요. 배고픔을 잊기 위해 음식 노래 불렀다. 자, 계속 보시면요. 이렇게 말을 할제 흥보 안에 우는 말이 우정가장, 여기서부터 가로 열자. 우정가장 애증 자식 배골리고 못 입히는 내 서름 의논컨대 피눈물이 반죽되면 아황어영 서름이여 흥고가를 지어내던 왕소군의 서름이여 장신궁중 꽃이 피니 반첩여의 서름이여 요, 요, 어, 옥으로 장식한 장막 속에서 죽으니 우미인의 죽음 서름이여 목을 잘라 절사하니 하씨 열녀 서름이여 만경창파 너른물을 말말이 다 되인들 끝없는 이 서름 어디다 하소연할꼬. 여기까지 해서 가로 달아주시고요. 자, 그래서요, 여기선 중국 고사를 열거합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서름을 강조하는 거야. 그래서 중국 역사 속에 나오는 그 절개를 지키던가 아니면 뭐 어쨌든 서럽게 죽은 사람들 여자들을 쭉 나열을 해요. 그러면서 내가 우리 가장과 자식들을 못 먹고 못 입히는 게 정말 서러운 한이다. 그게 자살한 여자들 아니면 칼에 찔려 억울하게 죽은 여자들, 그 여자들의 서름보다 더 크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됐나요? 됐어? 됐죠? 어. 이게 좀 많이 좀 많이 내용이 좀 빡센데 어쨌든 뭐 그냥 그렇게 죽은 여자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흥보 역시 슬퍼 샘물같이 솟아나오는 눈물 가랑비같이 흩뿌리며 목이 막혀 기절하더니 다시 살아나서 들릴 듯 말 듯한 말로 겨우 내어 기운 없이 가는 목소리를 처량하게 슬피 울며 만류하여 이른 말이 마음만, 여기서부터 가로 열자. 마음만 옳게 먹고 의롭지 않은 일 아니하면 장래 한때 볼 것이니, 그러니까 미래에 좋은 때를 맞이할 것이니 서러 말고 살아나세라고 돼 있죠. 여기 가로로 묶어주시면. 그래서요, 이후에 좋은 일이 있을 것을 암시하는 부분입니다. 그러면서 얘는 주제를 강조하죠. 권선징악이라고 하는 주제를 강조합니다. 부부 앉아 한탄할제 청산은 높이 솟아있고 온갖 꽃이 화려하고 찬란하게 피어있을 때 접동 두견 꾀꼬리는 때를 찾아 슬피 우니 뉘안이 슬퍼하리 뉘안이 슬퍼하리, 역시 대괄호로 묶어주시고요. 여기도 역시 편집자적 논평입니다. 됐나요? 음. 자, 그래서 에이구야. 그래서 이 부분에서는 웃음을 유발하는 부분과 그 이유에 대해서 물어보는 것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가난 자랑하자라고 얘기하는 거, 그 말에서 웃음 유발되고요. 그리고 서로 이제 우, 그 가난한 정도를 얘기하는 세 명이 있었죠. 그 부분에서도 웃음이 유발되고요. 됐나요? 자, 그래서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아시겠죠? 됐어? 아. 으쌰. 아이.